그럼 되게 불편해.
아, 진짜요?
살짝 건강 나빠지더라도 이게 나아. 할게. 1에서 5까지의 숫자가 각각 적힌 5장의 카드 중에서 2장을 뽑는 시행에서 처음 뽑은 카드의 숫자를 A, 두 번째 뽑은 카드의 숫자를 B라 할 때, 맞지? 첫 번째 별표. 약속했어? 때 앞에서 뭐 하기로?
끊어요.
끊기로 약속했어, 맞지? 되게 중요해. 이 지금이야 족밥이지. 나중에 이거 다음 단원이 뭐냐면 덧셈 정리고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데, 조건부 확률부터 시작하면은 이제 지랄이야. 이제 이게 체크 잘해야 돼. 때 앞에서 끊는 거 있지만 알겠지? 얘가 될 확률을 구하세요. 자, 오늘 제일 중요한 별표 중에 하나네. 얘 별표 2개 할게. 알겠지? 잘 봐. 저번에 미처 이거 딱 이거 전에서 끊겼는데 잘 들어. 뽑기의 세 종류. 뽑기에는 크게 세 종류가 존재해. 자, 첫 번째 무슨 뽑기가 있냐면 임의 뽑기가 있어. 알겠지? 임의로 뽑기가 존재해. 그리고 뭐가 있냐면 복원 추출이라는 게 존재해. 복원 추출. 복원 추출이라는 게 존재해. 그리고 뭐가 존재하냐면 비복원 추출이라는 게 들어있어. 비복원 추출. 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얘들은 구분이 돼 서로 순서와 중복이라는 걸로. 자, 임의로 뽑기를 먼저 설명할게. 자, 봐봐. 5개의 공이 들어있어. 여기에 5개의 공이 들어있대. 이렇게. 이 중에 3개를 임의로 뽑겠대 라고 말할 때가 있어. 알겠어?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동시에 뽑겠다는 거야. 그래서 5개 중에 3개를 임의로 뽑겠습니다 라고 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순서를 고려하지 않겠다. 그 3개 중에 누가 먼저 나오든 나 그거 신경 쓰지 않고 3개를 동시에 뽑아내겠다는 뜻이야. 알겠어? 아, 그래서 임의로 뽑기는 순서가 존재하지 않아. 되겠어? 그럼 봐봐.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중복이 되겠냐 안 되겠냐? 5개 중에 3개를 뽑는다니까 동시에? 똑같은 거 뽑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얘는 중복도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봐봐. 이거는 어떻게 아직 공간 부족한데 넌 여기다가 써. 알겠지? 여기다가 점점 치고 여기다 써. 알겠지? 조합으로 세는 거야. 말해봐. 조합은 순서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중복 돼 안 돼? 안 되잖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임의로 뽑기는 조합으로 뽑는 거야.
아니요.
알겠어? 아. 다음. 이거 조합 뽑기 알겠죠? 조합. 조합으로 뽑는 거야. 조합. 자, 이렇게 공간 있으니까 너희 오른쪽에 써. 다 하나. 복원 추출이야. 복원 추출. 자, 복원 추출. 복원 추출은 순서가 존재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뽑아. 이 중에 공 한 개를 뽑고 다시 복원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넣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또 뽑는 거야. 이렇게. 그럼 당연히 순서가 있지. 첫 번째 뽑고 다시 넣고 두 번째 뽑았어. 순서가 당연히 존재한다고. 그래서 얘는 순서가 있고, 얘들아 뽑은 거를 다시 넣었어. 그럼 또 뽑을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으니까 중복은 존재하는 거야.
있어요. 응.
그럼 이거는 선생님 어떻게 씁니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조합으로 뽑으면은 지옥에 간다고? 이건 어떻게 뽑습니까? 한다면 곱의 법칙으로 그냥 뽑는 거고, 얘들아 순서가 존재하면 내가 분명 자리 만들라 그랬어. 이렇게 말해봐. 공 5개 있어? 여기 몇 개 뽑을 수 있어?
5개.
5개. 복원했으니까 또 그렇지.
5개.
이렇게 해서 25가 분모가 된다라는 거야. 돼? 아, 말해봐. 두 장을 뽑는데 알겠지? 근데 처음 뽑은 카드는 다시 집어넣겠대. 무슨 추출이야?
복원 추출.
복원 추출. 그러니까 형광펜 쳐. 여기 형광펜 쳐. 형광펜 쳐. 형광펜. 아, 이거 복원 추출이구나. 복원 추출이니까 순서가 존재하니까 1, 2 이렇게 하고 여기 5개 5개에서 5 곱하기 5 25로 세겠습니다 라고 해야 된다고. 돼? 이렇게 해야 돼. 얘들아 비복원이 뭐겠니?
다시 안 나와요?
그렇지. 다시 안 넣는 거야. 생각해봐. 그러면 첫 번째 뽑는 거랑 두 번째 뽑는 거 순서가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있지.
왜요?
봐봐. 첫 번째 내가 뽑았어. 한 개 뽑았어.
응.
그리고 두 번째 또 뽑잖아.
응.
맞지? 복원 안 시키고 두 번째 또 뽑잖아. 1번, 2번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도 순서가 있어.
근데 중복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왜? 복원 안 시켰으니까. 그럼 여기 경우에서 몇 가지?
네, 5개.
5가지. 그럼 그거 한 개 빼고 몇 개잖아 남아?
4개.
그래서 5 곱하기 4. 그래서 여긴 중복이 안 된다. 그래서 명심해. 얘는 조합으로 뽑고 얘네들은 알겠지? 얘들은 자리에 순서가 존재하니까 제발 부탁이야. 뭐로 센다고? 곱의 법칙을 알겠지? 자리 만들어서 곱의 법칙으로 좀 세.
응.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때 앞에서 끊어. 때 앞에서 끊어. 때 앞에서 끊고 걔 임의 뽑기인지 복원 추출인지 비복원 추출인지를 결정을 해야 분모를 셀 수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이거를 보자마자 당연히 지금 뭐냐면 이거 될 확률인데, 아, 복원 추출이니까 나는 분모가 25라는 거 안다는 거지. 근데 만약 생각 없으면 이걸 조합으로 세는 놈들이 가끔 있다니까? 5장 2장 뽑는다 그래가지고 2장 뽑는다 그래서 52라고 쓰는 애들이 있다고. 안 돼. 알겠지? 안 돼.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세자. 이거 세는 거 분명히 연습했지? 연습했어? 자, 경우에서 어떻게 센다고? 기준 잡고 그림 그리면서 제한 조건 빡세게 걸려있는 거 먼저 세는 거야. A 먼저 세, B 먼저 세.
A부터.
당연히 A가 제한 조건이 하드하게 걸려있으니까 A가 1일 때, A가 2일 때, A가 3일 때, A가 4일 때, A가 5일 때로 케이스를 나눠서 각각 세자라는 거야. 케이스 분류했으니까 경우의 수를 어떻게 해야 돼?
좋아요.
더해야 되지? 케이스 분류하면 더하는 거야. 케이스 분류하면 더하는 거야. 자, 얘들아, A가 1일 때 17 넘는 거 있냐?
아니요.
탈락. 2일 때는?
없어요.
아, 탈락. 3일 때는?
없어요.
탈락. 4일 때는?
없어요.
탈락. 5일 때는?
있어요.
세자. 5일 때는 15 더하기 B가 17보다 크다. B가 몇보다 크다? 2보다 크다.
2보다 크다.
될 수 있는 거 몇 개?
3, 4, 5.
안 되지?
안 돼요?
복원이구나. 아, 쏘리.
음,
되네. 그러면은 B가 3, 4, 5. 그럼 몇 개?
3개.
3개 해가지고 이렇게 하자.
음.
되겠어? 되겠어? 야, 배울 게 너무 많아, 맞지? 자, 뭐 배웠어 여기서? 뽑기의 세 종류 배웠어. 뽑기의 세 종류 배웠고, 경우에서 명심해. 기그제야, 기그제. 기준 잡고 질서 있게 세기. 그림 그려가면서 세기. 제한 조건 먼저 해석해라. 이거 지우는 재미가 또 쏠쏠한데, 맞지? 근데 하나하나 지우기가 존나 힘들어. 38번. 왜 안 넘어가?